유명 정치인이 오시든 누가 오시든 간에 다 환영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교회에 오시는 정치인을 뭐 소개해 주냐 안 해주느냐, 이건 본질 문제가 아닙니다.
참, 저게 잘못된 거야.
그 목사의 소신이고 생각이죠.
그게 잘못된 거라 이거야.
잘못된 소신이에요, 저거.
이재명 지사님 너무 친근해서 지사님도 후보라고 여쭤봤거든요.
우리 이재명의 우리 이재명 같은 소리가 완전네.
성남시장님과 도지사 때 저희 교회 많이 오셨는데, 근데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 감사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 봐. 우리래 맨날 우리.
제 말도 다 들어주시고 유연한 행정을 이렇게 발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차피 뭐 교회 오셨으니까 예배 오셨으니까 지금은 제가 설교자로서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얼마나 친하면은 씨. 너무너무 감사하대. 너 선거운동한 거야?
건강한 미래 사회와 하나님의 창조 질서 보존을 위해서 앞으로도 항력적 오셔서 약속하신 대로 교회의 목소리 잘 들어주시고 국민 화합을 위해서 애써주시기를 간절히
하하하. 하나님의 창조질서 보존을 해. 야,
저건 써가지고 읽네, 저거.
부탁드립니다. 그러시라고. 아이고, 야, 여러분들이 박수 쳐버리네.
조심스러우니까.
야, 대단하다. 내가 박수 치라고도 안 했는데 아무튼
저거 봐. 참, 아주 가지고 노노만 가지고 놀아. 뭐? 창조질서? <laughs> 아이고, 국민화합? 아니 저렇게 소강석이가 한국교회 망신을 다 시키고 있고 지금 더군다나 국가 조찬기도회가 어느 자리입니까? 전 한국교회를 향해서 저렇게 거짓말 치는 사람을 얼마나 우리 이재명, 우리 이재명 너무너무, 아니 표현을 해도 너무 강조를 하잖아. 우리 이재명 내 말을 잘 들어주고 아무나 와? 정치인들은 아무나 오면 안 되는 거야. 다 환영한다고 막 그냥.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호산나 대표장도 했잖아. 호산나 선교회. 그러면서 오로지 김대중 박지원밖에 없어요. 자, 한번 또 들어보세요. 이러니까 열 받지. 광화문에서 전쟁이 일어났어요.
DJ 대통령을 위해서 온갖 충성과 온갖 성심을 다해서 모셨고 그분을 위해서 수감생활까지 하셨고 자신의 정체성이 확고하니까 청문회도 잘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이래. 아이고.
그래서 제가 끝나고 전화를 올렸어요. 그 위트와 지혜 저도 좀 달라고, 저에게 좀 어떻게 안수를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참.
저에게 좀 어떻게 안수를 해주시겠습니까? 저에게 좀 어떻게 안수를 해주시겠습니까?
아, 저거야말로 신성모독이다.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는 않을 겁니다. 반드시 대한민국을 위하여 한 번, 두 번 이상 반드시 쓰임받을 겁니다. 우리 이현석 장로님이 증인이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의 종의 말을 이렇게 딱 이루어 주시더라고요. 야, 내가 이게 점쟁이를 해야 되나?
참.
야, 내가 이게 점쟁이를 해야 되나? 야, 내가 이게 점쟁이를 해야 되나?
건들건들 하면서 참 진짜 기가 막혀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재명과 소강석은요, 보니까 우리 이재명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성남 시장부터 시작해 도지사 때부터 거기 자주 왔다고 그랬잖아요. 자, 여러분 보세요. 저렇게 교회를 이용하는 이재명입니다. 기독교를 완전히 이용하자. 난 근거 갖고 얘기하기 때문에 누가 나를 할 수가 없어. 야, 이동욱이 소강석 점쟁이라고 하고 저렇게 이재명한테 아부 떨고 박지원을 갖다가 자기가 기도해서 응답받아가지고 점쟁이 해가지고, 그렇지, 점쟁이가 맞다 그러니까. 그래서 국정원장 만들어 놓으니까 간첩 신영복체를 갖다가 국정원 원훈석에다가 간첩 신영복체를 딱 덩그렇게 해놓고 나와가지고 지금 계속 고소당하고 있잖아. 그거 신영복체 이거 가지고. 그리고 전 국정원 직원들이 데모했잖아. 그러니까 정권 바뀌면서 신영복 글씨체를 싹 바꿔버렸잖아요. 이러는데도 왜 목사님들이 자꾸 이렇게 한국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 방송하는 조나단 목사를 왜 고소하고 왜 자꾸 나한테 욕을 하냐고. 고맙다고 눈물을 흘려야지 목사님들이. 이동욱이 잘 좀 해. 정신 차려.